사랑이 뭔지 내 곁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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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Good morning. 자, 지금 저는 어디냐면, 새벽에 동네 한 바퀴 하려고 차 끌고 나왔다가, 동해 한 바퀴가 돼버렸어요. 갑자기, 핸들을 틀어가지고 갑자기 막 직진을 했어요. 했더니 여기 동해로 왔습니다. 너무 예뻐서, 예, 너무 예뻐서, 라이브를 좀 켜서, 여러분들 좀 보시라고, 해 뜨는 거 보시라고. 제가 가끔씩, 혼자 뭐 작업하다가 아니면 집에 있다가 심심할 때, 동해로 가끔씩 혼자 그 밤바다 보려고 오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오늘은, 파도도 잔잔하고, 예, 파도도 잔잔하고, 날씨 너무 좋습니다. 바람이, 이게 지금 바닷가인가 싶을 정도로 바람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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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게 불어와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내가 당겨볼게. 잠깐만. 여기 그믐달이 있거든? 지금 거의 사라졌어. 저기 보이지? 저기 보여? 그믐달 여기? 잡았다. 보여요? 쭉. <laughs> 남해는 왜 안 가냐고? <laughs> 잠깐만, 파도가 왔어. 여기 보이지? 초섹시 그믐달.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죠? 진짜로, 와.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완전 초섹시.
구름달 너무 너무 섹시해. 너무 예뻐. 이게 내 손에 물이 묻었네. 이게 점점 잠깐만. 손에 물이 묻어가지고. 자, 또 어디 갔냐? 점점 사라지고 있어. 그지? 점점 사라지고 있어. 안 돼, 가지마. 처음에 아까 해 뜨기 전에는 이게 안 보였거든요. 근데 저 바다 밑에서부터 쭉 올라오더라고. 너무 예뻐. 하, 어제 너무 많이 자가지고. 저 백고동 소리. 백고동 소리. 네. 아, 너무 좋다. 파도 소리 너무 좋죠. 네, 혼자 왔어요, 혼자. 혼자 왔습니다. <laughs> 아, 희철이 형. 우리 다음에는 남해 갑시다. 희철님, 남해 갑시다. 아, 얼굴 지금 너무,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아요. 나 완전히 그냥 편의점 간다고 대충 왠지 쌀쌀할 것 같아서 이거 조끼 하나만 챙겼는데 이 집업이 트렁크에 내가 있었거든. 안 뜯은 게. 그래가지고 얘를 막 급하게 뜯어 입고 막 했어. 젝스믹스 마스크를 쓰고 급하게 했습니다. 너무 동해 저기 좀 주민 같지 않아요? 바닷가 너무 좀 익숙하죠, 차림이. 슬리퍼, 슬리퍼, 슬리퍼에 커피, 핫 아메리카노. 따뜻한 커피를 지금 커피 지금 두 잔째 마시고 있어. 두 잔째. 편의점 따뜻한 커피 두 잔째 마시고 있어.
여기 해변가에 캠핑을 하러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다들 의자 펴고 앉아서 일출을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랑 아까 저 혼자 있었는데 어떤 젊은 남자분 한 분이랑 그리고 어떤 아저씨 한 분이랑 다들 해본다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해보여주고 싶어서. 일출 오늘 5시 10분인가? 뭐 뜬다고 그러더라고, 강릉은. 뜰 거야, 뜰 거야. 뜰 거야. 얘네는 명암을 어떻게 조절했지? 명암이 조절이 되나, 이게? 어우, 지금 엄청 강렬합니다. 파도 소리 너무 좋죠. 캠핑용 의자를 항상 들고 다니거든요, 차에. 그래가지고 그거를 펼쳐가지고 앉아있다가 여러분들 보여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이제 다들 한두 분씩 나와서 일출 보러 나오시네요. 언젠가는 장한량으로 또 약간 요런 그림 하나 담아야지. 바다를 보여주지 말고 직접 가져오라고? 여러분, 이 해변가에 이렇게 파도가 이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발을 담그면 엄청 몸에 좋은 주파수가 생긴대요. 지금 여기 있지. 이렇게, 으아! 젖었어! 바지 젖었어. 여기가 여기 이렇게 거품이 일어나잖아. 파도가 이렇게 치는 여기가 정말 정말 몸에 좋은 주파수 에너지가 생긴대요. 그러니까 여기를 여러분들 이제 날도 좋으니까 바닷가를 찾아서 이렇게 발을 적셔. 흔히들 이렇게 발 적시잖아요. 근데 이 파도가 치는 이게 정말 정말 좋은 에너지가 여기서 발생한대요. 바지 젖었어. 어머야! 바지가 젖어버렸어. 다행히 면바지가 아니야. 해가 오늘은 해가 보일 것 같아. 해야 해. 얘들아, 해야 해. 지금 분위기에 생각나는 노래는 너무 생각나는 노래가 많은데. 지금 생각나는 노래. 생각나는 노래. 생각나는 노래가 너무 많아서. 자, 해야 이제 모습을 드러내. 모습을 드러내. 곧 올라올 것 같아. 곧 올라올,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저기 해야 해. 저기 해야 해. 그지, 밝아오는 것 같지? 지금 가장 떠오르는 노래는 해야 해네요. 해야 해. <laughs> 약간 오늘 일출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저 새 한 마리 날아가고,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라이온킹 느낌인데? 아츠반야 약간 그 아프리카 완전 대자연 같지 않아요? 아프리카의 완전 그 킬리만자로 뭐 이런, 완전 지금 자유롭게 저 새 한 마리 보여? 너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우리 앞에 작은 세상은. 아, 너무 예쁘다. 아, 정말 누가 그려놓은 것 같다. 누가 그려놓은 것 같아. 동해예요, 동해. 예술이지, 예술. 너무 예뻐. 이거를 나 혼자 보기가 좀 아까운 거지. 동네 한 바퀴 돌려다가 동해 한 바퀴가 돼버렸어요.
아, 보여? 자, 내가 당겨줄게. 좀 화질은 좀 안 좋을 수 있어. 보여? 얘들아, 보여? 어머, 어머, 얘 어떡하니? <laughs> 진짜. 어머, 어머, 보여? 아니, 지금 무슨 달걀 반숙이야. 뭐가 올라오고 있어. 와, 미쳤다, 진짜로. 아니, 무슨 애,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 카메라로 다 안 남기네. 이게 여러분, 이거보다 한 1000배 이상으로 생각해도 돼요. <gasps> 완전, 완전 이건 주황색도 아니고 빨간색도 아니고 핑크색도 아니고 그 모든 색깔이 다 합쳐져서 지금 에너러기 파처럼 약간, 나 핸드폰이 <laughs> 너무 기본 핸드폰이어서 무슨 <laughs> 약간 게임 화면처럼 나오는데? 깨져가지고? 그지? 내가 그럼 이거를 조금 더 이렇게 해볼게. 와, 와우, 이렇게 해도 보인다, 이제. <gasps> 오, 장난 아니죠. 마치 머스트 LP 알판색. <laughs> 좋아, 좋아. 한 요 정도까지만 내가 당길게. <gasps> 너무 예쁘다. 야, 와, 잠깐만, 나 이거, 와, 이거는 진짜 여름, 특히 여름에 떠오르는 해는 노을 지는 거랑 정말 비슷한 것 같아요. 정말 비슷해요. 지금, 지금 새 한 마리를 잡고, 새 한 마리 날아가는 걸 잡고 싶은데, 새 한 마리가 엄청 커. 얘 어디 갔냐? 카메라에 안 담겨. 어디 가는 거야? 얘가 너무 확대했나 봐. 이거를 나 혼자 봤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뭔가 뭔지 알죠? 토요일 해야 해. 난 이상형이 없는데 이상해. 그냥 스쳐 지나갔을 뿐인데 왜 이래. 지금 해가 스쳐 지나가고 있는데 심각합니다. 아, 세요. 여러분, 난 지금 해야만 해. 진짜 와. 아니, 진짜 저렇게 정말 저렇게 원이라고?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를 더 넓게 해볼게요. 이거. 자, 이제 이 정도 된 거야. 장난 이제 진짜 떠오른 거야. 진짜 말로 표현이 안 된다. 오늘을 비춰줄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The sun, rising sun. Right, it's rising sun. Oh my gosh. <coughs> 이제 눈으로는 좀 보긴 힘들 정도로 실물로 이렇게 선글라스 끼지 않고 그냥 보기에는 눈이 이제 조금 진짜 부신 정도예요. 그냥은 못 보겠어. 언제부터 거기서 기다린 거야? 아까 한, 어머머. 아까 한, 몇 시쯤이었더라? 한 12시 반이었나? 12시쯤이었나? 그때 출발해서 진짜 천천히 왔어요. 천천히 와서 한 3시 반쯤? 천천히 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편의점 커피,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그리고 그냥 설렁설렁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 와, 여러분 이게 좀 이제 실제로 보면요. 그 뭔지 알죠? 그 진짜 만화에서 나오는 무슨 광선처럼 이렇게 빛날 때 빛나는 거 뭔지 알죠? 엄청 지금 와, 이제 장난 아니에요. 눈이 부셔요. 와, 이제 못 보겠다. 나 이제 나도 카메라로 봐야 될 것 같아. <laughs> 1월 1일 같아. <laughs> 그러게. 1월 1일. 우리의 1월 1일. 다시 오늘부터 1월 1일 하자. 2022년.
아, 그럼요. 저는 보통 이렇게 하고, 좀 눈 좀 붙였다가 움직입니다. 에너러기파. 야, 진짜 세다. 선글이 껴야 될 것 같아. 와. 우울했는데 위로가 된다. 다행이다. 나 저 뱃소리도 너무 좋아. 네, 조심히 올라갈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저는 어제 좀 많이 잤어서 뭐 다짐할 거냐고. 자, 여러분, 올해 한 해, 이제 반년이 지나갔어요. 이제 반년이 거의 다 지나가고 이제 6월이 시작입니다. 6월의 시작을 앞두고, 다들, 또 남은 반해, 건강했다. 모두 다 고생했으니까 결과가 어떻든 간에 과정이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결국 결과가 좋아도 그 과정을 추억하면서 사람은 살기 때문에 결과는 잠깐 그 순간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12월 돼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벌써 이렇게 됐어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말고 6월부터 시작인 거야. 다시 시작이야. 우리 후회하지 말게. 후회하지 않게. 강렬하다. 강렬하다, 강렬해. It's really relaxing. 나 저 뱃소리 너무 좋아. 백고동 소리. 자, 땅다라당당당당당다라당당당당.
지금 해가 떠오르면서 이제 구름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오늘 구름이 정말 정말 많이 없어요. 오늘 구름이, 여기 지금 동해는 구름이 정말 정말 없. 아, 요즘 같은 날씨에 뭐 충분히 입수하죠. 아, 이 바다에 이거 비치는 거 봐봐. 아, 이거 봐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거. 이거를 뭔데 이게 지금. 이거 어떻게, 뭐, 이거, 참나. 이거 뭐 어째야 되나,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어? 이게 지금, 아, 진짜 내 못 살겠다. 해야 해. 해가 이제 대기 중으로 <laughs> 이제.
라이브를 켰어요. Happy Saturday 되시고 즐거운 토요일 되시고 주말 잘 쉬고 우리 또 잘 쉬어가지고 카메라가 자동으로 초점이 막 나갔다 들어왔다 한다. 실눈도 못 뜨겠어. 와, 진짜 강렬해. 엄청. 라이브로도 몇 번 많이 틀었었는데 한번 들어봐요. Everything is you see me. 즐거운 주말 때 안녕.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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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래.